야훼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아멘. 네, 저는 오늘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소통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어, 그런데 메라비안이라는 법칙은 들어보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이 설교 준비하면서 어, 처음으로 이제 접하게 되었는데요. 소통이라는 거 말하면은 우리가 말로서 의사를 전달하고 또 대화할 때 서로가 막히지 않도록 잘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소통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소통 너머에 메라비안 법칙이라는 그, 어, 그 법칙이 있는데, 이것은 비언어적인 요소를 중요시하는 그 강조하는 이론입니다. 비언어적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표현하지 못하라는 것인데요. 이 연과, 이 연구를 보니까, 연구 결과를 보니까 의사의 소통을 통해서 감정이나 태도를 전하는 데 있어서 말은요, 말로, 말로 전하는 내용은 그 칠 퍼센트밖에 해당이 되지 않는데요. 사람, 그 소통하는데. 그런데 또 목소리는 톤과 또 속도, 그 음정, 음량 등 이런 걸 통해서 삼십팔 퍼센트가 상대방에게 이렇게 전달이 된대요. 그런데 이렇게 비언어적인 요소, 오늘 이 메라비안 법칙이라는 이, 이 요, 여, 법칙이, 어, 비언어적인 요소인데, 예를 들면 표정, 말, 어, 저 눈빛, 또 행동, 이런 감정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비언어적인 요소라고 하는데, 이것은 그 오십오 퍼센트라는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이렇게 말로 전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언어적으로 표현하는 언어가, 어, 소통을 이루는데도 큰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죠. 오십오 퍼센트면 반 이상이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말과 다양한 이 비언어적인 신호를 통해서 의사를 전달하고 이렇게 소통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이 적은 사람들은 사소한 문제라도 풀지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인간관계를 있어서 어려움이 봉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소한 오해를 풀지 못하면 그 오해가 불씨가 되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 최악으로 치닫게 되는 그런 어떤 불상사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 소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 폐쇄적인 사람이다, 또 자기 극히 이기적인 사람이다 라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인간관계의 단절이 되고 또 사회생활의 단절이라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대화나 행동, 표정, 눈빛을 통해서 서로를 알아가고 파악합니다. 어, 어떻게 파악해요? 어떤 걸 파악하겠어요? 이 사람이 정말 믿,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어, 또 이 사람은 정말 내가 가까이 해도 되는 사람인가? 아니면 우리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이렇게 말, 말하는 것, 또 대하는 것, 이분이 행동하는 것, 표현하는 걸 통해서 어떻게 얘기해요? 아, 이 사람은 진짜 옆에다 두면 안 되겠다. 또 이 사람은 또 가까이 하면은 안 되겠다. 어, 이렇게 우리가 그 사람을 알 수가 있고 또 그 소통하는데 그 장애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우리가 파악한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관계에서 일어나는 상황들 또 환경을 그 판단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이 소통을 통해서 많이 개발도 되고 어떤 인간관계나 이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배워요. 그렇죠? 다양한 이론으로 배우고 또 간, 사회적인 관념을 통해서 배우고 익힙니다. 또 경험을 통해서 어쩌면 소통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 소통이 잘 될 때 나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자존감도 올라가고 또 내 생활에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어떤 내 생활에 있어서 다양하게 변화를 가져오고 또 위로와 힘을 얻게 되는 것이 이 소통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은요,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단지 이론이나 관념의 매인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말이나 이론에 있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다윗이 고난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에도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과 신뢰를 강하게 붙잡고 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어, 표현을 이렇게 다윗이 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 앞에 가, 감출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다윗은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각을 아시고 행위를 아시고 자신의 말을 다 알고 계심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외면적으로 드러나는 행동과 삶의 양식뿐만 아니라 내면 세계까지도 다 통찰하고 계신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이나 의도, 계획 등은 인간의 가장 내면의 깊은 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삼 절에 보니까 나의 길과 눕는 것을 이라는 말은 이 절에 나의 앉고 일어섬을 이라는 구절과 동일하게 삶의 모든 양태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행위의 진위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분별하고 계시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의 감찰하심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윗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 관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알고 계십니다. 네, 다윗이 이를 너무 기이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이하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는 인간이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인간의, 인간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규정하려는 온갖 교만한 마음을 근절하고 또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파악하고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 다윗이 우리가 하나님을 내 머리와 내 어떤 생각에 그치지 않게 하나님을, 그분을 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그분의 전지하신 만큼이나 무한하고 절대적인 그 사랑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베푸시고 또 삶의 모든 국면 하나하나까지 온전하게 섬세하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또는 사람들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이해하고 같이 기도해 주지만 여러분들을 어떻게 깊이까지 그 마음까지 헤아리면서 어떻게 이렇게 추스려 줄 수 있겠습니까? 오직 그 마음을 헤아리고 감찰하시고 위로를 주고 소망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만이 계심을 믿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앞에서 여러분이 나는 이렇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를 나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 어, 그 분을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깊이 더 하나님을 알고 나가고 순종한다면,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그 세심하신 은혜가 우리 삶에 더 깊이 누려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칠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루 빛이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네, 다윗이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 땅이 아니라 심지어 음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어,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장소에 있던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따로 분리되거나 어, 하나님께서 어, 존재하지 아, 않은 곳이 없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새벽 날개를 치며 또 빛의 속도로 날아가서 바다 끝에 가실지라도 이런 표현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어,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현존하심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도 하나님을 피해서 숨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너무 어려울 때가 있었어요. 뭐 이제 좀 사업도 뭐 이제 저희가 이제 공사를 하고 이런 일이 있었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완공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일을 시작하는데 너무 숨이 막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공사를 완공하기 위해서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대부업체는 아니지만 신용금고라는 데는 대부업체랑 똑같아요. 고리 엄청 이율이 비싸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 매출이 이렇게 나도 저한테 돈이 만져지질 않는 거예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고 일도 힘들었어요. 제가 식당 일을 해본 사람이 아닌데 그 프랜차이즈를 어, 하기 위해서 너무 많이 이제 그 배워야 했고 그걸 또 끌어가기 너무 저는 답답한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 그 상황을 참 피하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이 괴로워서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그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숨고 싶다, 막 나가고 싶다, 어디로든지 도망가고 싶다 이랬을 때 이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네가 새벽 날개를 치며 저 바다 끝에 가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의 손이 거기 있겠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깨달은 건, 아, 하나님 앞에 피할 곳이 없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야지 않을까? 라는 그렇게 고백하며 어, 나왔던 구절이 저에게 위로를 주었던, 힘을 줬던 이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의 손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붙잡아 주심으로 삶이 다윗의 삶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어떤 절망적인 흑암이 있더라도 어, 하나님께서 그 빛으로 우리를 찾아내시고 그 빛이 우리를 덮지 못, 그 어둠이 우리를 덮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빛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빛으로 그 어둠에서 끌어주기 때문에 그 어둠은 어둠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결코 다윗이 숨기지 못했던 것처럼, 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숨을 수가 없구나. 또 하나님이 우리를 숨기지도 않으시는구나. 이렇게 깨닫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빛 가운데 이렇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빛은 소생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 빛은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또 빛이, 예, 빛이 비춰지면 그 절망에서 소망으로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일어나는 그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지금 당면하고 있는 그 고통과 피하고 싶은 일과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또 숨이 쉬지 않는 그런 절박함이 있을지라도, 또 내가 억울해서 어, 원망스럽고 항상 화가 나고 이랬을지라도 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저도 엄청 화가 많았거든요. 억울하더라고요. 당한 게. 내가 왜 이렇게 바보같이 이렇게 당했지? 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데 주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이 그분을 판단하시 제가 하시는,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믿으니까 믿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분명히 하나님은 선으로 나타내실 거다, 판단하실 거다, 그렇게 믿고 맡기니까 제 마음이 편해졌어요. 어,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고 더 감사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또 우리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기묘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십육 절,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모태에서 자신을 지으신 것을 매우 경이롭고 기묘한 작품이라고 여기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 모태에서 모, 아, 자기가 모태에서 임신되기 이전부터 자신을 돌보셨고 자기 인생의 경로를 이미 설정해 놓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치밀한 사정 계획으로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길도 섬세하고 또 세세하게 이끌어 주시고 동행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는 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똑바로 걷고 있는 것인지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또 우리 마음과 영혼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음도 알지 못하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나의 모든 것을 점검해 달라고 기도하고 또 악한 것과 어두운 것과 더러운 곳이 있다면 그것들도 드러내 주시고 깨달아 줄 수 있도록 회개하고 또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용서받고 다시 힘과 소망과 용기를 얻어서 어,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더 나가야 합니다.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하나님, 그 앞에 우리의 영혼을 점검받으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방법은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과 다릅니다. 또 우리의 길은 하나님의 길과 다릅니다.
이해가 안 되고 또 납득이 안 되고 어, 또 모든 것이 또 상황에 어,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십시오. 하나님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고 나서 알게 되고 또 믿고 또 믿을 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사소하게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지만 그 평범한 일상도 하나님은 아시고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멀어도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아무리 깜깜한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 그곳에 함께 계십니다. 고통으로 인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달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고 싶고 또 멀리 달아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괴로운 마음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심을 피할 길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서 지어진 피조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어, 이것을 깨닫는 것이 곧 믿음이라는 것을 또 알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 믿음을 깨달았으면 우리가 더 비로소 하나님 앞에 깊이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를 지으셨고 나를 알고 내가 어디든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처지를 아시고 다 아신다고 하시잖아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감추겠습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깨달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안 나갈 수, 나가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이 하나님께서 나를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나를 이미 다 지으시고 어, 나의 일생을 다 이미 설계해 오신 그분이 어, 우리가 그분 앞에 못 나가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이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자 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이시고 그 무죄하시고 전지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맡기십시오. 내 자신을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춰보시고 감찰하시고 이렇게 나가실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 믿음 가운데 더 하나님 앞에 깊은 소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운 선하심을 또 이렇게 따라가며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이 구절을 시편서 백삼십구 편을 통해서 우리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더 하나님을 더 의뢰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더 마음을 두고 눈을 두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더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성숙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어, 지으심과 하나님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모든 삶과 그 모든 형편을 다 헤아리시고 아시는 그 하나님이 깨달아지고 이제 믿어질 때 하나님 이 믿음이 온 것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더 깊이 하나님을 알면서 더 소통하며 하나님 앞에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 연약함을 모든 치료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저희가 하던 믿음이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믿어지고 더 깊이 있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영적인 힘을 그 하나님의 소통 가운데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그 기, 교제와 깊은 교제와 소통을 통해서 더 깊은 간구를 통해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영혼이 다시 한번 소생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많은 영적인 문제들이 해결되는 놀라운 힘과 지혜가 우리에게 옷 입혀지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삶의 자리에 우겨싸는 문제들이 하나님 아버지 그 깊은 교제와 하나님 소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삶의 자리를 변화시키는 온전한 믿음의 복된 생활을 이루게 하실 것을 체험하고 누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이 말씀이 힘이 되어서 아버지 능히 담대하게 나가기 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살펴보시며 또 우리를 세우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오니 아버지 감사하며 찬양하며 아버지 오직 성령을 붙들고 의지하며 따라가는 아버지 맡기며 나아가는 귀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드린 예물들 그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간구하는 기도와 마음의 모든 아버지 무거운 짐들 또한 하나님 해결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주시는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한 귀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